일만 하는 딱새가 하지 마. 요것만 할래가 하지 말고, 제가 별로 좋아하는 말은 아닌데 주도적으로 일해라. 사장처럼 일해라. 주인의식 갖고 일해라. 이런 느낌도 좀 있긴 해요. 그러면은 이제 월급 많이 줘야 되는데 약간 솔직히 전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A라는 일을 줬으면 요거는 홀랑하는 게 아니고 A와 관련된 이슈들이나 또 고민 조금 해보면 나오는 것도 있잖아요. 요 정도만 해서 조금만 더 정리를 해서 갖다 드려도 팀장님은 좋아해요. 막 이거를 막 B, C, R 그 정도까지 너무 오버일 수도 있는데 물론 그렇게 갖고 가면 더 좋겠죠. 걔는 S급이고. <laughs> 그래서 시키는 것 이상의 덤을 해서 플러스 알파를 좀 보여라. 그래서 찍새가 되라. 딱새가 맞은 찍새. 내가 찍어가지고 일을 해라. 이런 식의 말장난 같긴 한데. 그리고 이거 막 신입사원 막 너의 그 팔팔한 뇌를 좀 빌려보자. 막 영리한 기발함 있잖아요. 결국 팀장님은 뭐예요? 신뢰야, 신뢰.